해리포터가 너무 멋있었기 때문에 저는 해리포터를 되게 좋아했습니다.
음.
음.
저는 굳이 따지자면 불의 단부터 봐가지고 영화를 본 다음에
어허. <laughs> 희림이 출발 웃는 얼굴.
어나 어.
아이고 대롱대롱 세 명이나.
아, 솔로님 그러다 죽어요. 오, 역시 겐지야.
나이스. 저요?
이게 뭐야?
어, 이게 뭐지?
<laughs>
나이스.
와, 기력이 없어서. <laughs>
황룡이 저 한번 가, 갈 거예요. 저 바로 땡 여기요.
어디 갈 건데요? 아 거기요?
네. 야, 아이고 까비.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짭 짭 짭 까비 까비. <laughs> 짭은 뭐야.
<laughs>
<laughs> 어 네 귀엽네요.
밀칠게요. 아, 음.
네가 용기사의 힘을 다룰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느냐?
이러면 저희 bottom.
그럼 증명해봐.
아, 여러분, 저 기력이 없어요.
신단을 점령해라.
잠시만요.
네.
음. 황돌님 bottom으로 go go go.
오케이. 저도 갑니다.
음,
아, 그래서 저 어디 가야 하죠? <laughs>
음. 요거 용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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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챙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서 공 공?
음, 음.
어,
저희 우승 겐지님이 왔다리 갔다리 하면 되니까.
저희 빨리 먹나요?
어, 맞아도 돼요. 제가 체력 회복해 드릴게요.
용기사의 힘을 이어받아 이 비통한 세계를 파괴해.
오케이.
괜찮아요. 빨간 형 많이 발려드릴게요.
<laughs>
총 쏘는 게 더 데미지가 셀까요? 저 찌르는 게 더 셀까요?
똑같아요?
아 그래요?
네, 잠시만요.
하긴. 단말지 안 갔습니다. 아니?
어마. 발룡님.
야,
특성을 선택해라.
음, 음.
루나라.
어, 뭐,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예.
잘 잡았고요.
어 미안해. 안 미안할지도? 네.
네?
<laughs> 아니 팡돌님 그래 잘하면 어떡해요.
아우 감사합니다. 다 우리 팀이 다 잘 케어해 주신 덕분이죠.
<laughs>
어이, 솔직히 대부분 캐리한 거 팡돌님 아니겠습니까?
음.
어 뭐지? 이거 간 실력이 아주 충만하신 분들이.
아유, 뭐, <laughs> 간지라뇨.
<laughs>
어우,
네?
떠떠떠떠, 어우,
응? 천천히. 저희 모랄 기력 없으니까 천천히.
어이구. 아, 네.
오케이.
아, 저 기력이 없어요. 죄송합니다.
예, 예, 천천히 들어가요, 저희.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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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소원이 원래 기력 없는 거 맞아요.
아, 오늘따라 힘이 빠집니다. <laughs>
응, 천천히 들어가요.
돌진아프! 조금 이따가요.
음흠.
아,
<laughs>
저 기력 좀 채울게요.
음흠.
네.
어?
치료해줘서 고마워.
아, 아니지만.
오케이.
아, 이를 아껴야 된다고요? 아, 하긴.
어, 어,
어쩐지 마나가 너무 금방 닳더라.
여기.
어,
진짜 크로미 나이스 좋아요.
크로미부터. 루나나, 루나나. 어, 잠깐만. 저 기력 없어요.
루나나 오케이.
잠깐만.
하고 싶은데.
겐지님 저 오세요. 어, 겐지님 오세요. 살렸다. Oh, yes.
오케이. 네, 천천히.
이거 한 판만 이기면 돼요. 우리
음.
오케이.
조금 있다가 칠 레벨 돼서 특성 찍을 수 있어요.
특성을 선택해라.
자, 방도님의 공짜 턴치.
어, 들어가 볼게요. 어.
좋아. 이제부터 이 의무관하고 꼭 붙어 다녀.
길막, 길막,
아, 자꾸.
오케이.
길막, 길막.
아, 길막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어, 저 기력 없어요.
일단 밟고 있을게요.
음.
여러분, 저 기력 좀 채우고 오겠습니다.
야.
오케이, 저희가 먹었어요.
오케이, 잡았다.
Nice.
오호.
Go go.
오. 루나나부터 루나나.
오케이, 좋아요.
음.
아우리엘.
아우형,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너무 잘하고.
겐지님, 아우, 수고했습니다, 겐지님.
W 평타 나가자마자 W요?
아, 저희 bottom, 저희
아, 역시 겐, 우리 집 겐지 좋네.
아.
bottom 계속 있으면 돼요. top은 겐지가 가주시면 되고, 여기서 그냥, 예, 라인 먹으면 돼요.
우리는 조금 bottom 밀죠?
확인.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용기사 미드에 있는데요?
아, 예, 저 용기사는 놔두고 저희는 이제 라인
아, 아, 하긴.
네. 용기사는 그냥 미드 밀어도 돼요. 어그로 끄니까.
음, 음, 음.
어허.
이러면 저쪽이 이제 경험치가 누수가 되거든요. 용기사 때문에.
오.
음.
음.
이거 타워라도 깨죠?
네, 한라인님 어서오세요.
음.
어허.
음, 저 보세요. 저 용기사한테 어그로 끌려서.
어, 여러분, 내려올 것 같아요.
예, 확인할게요, 제가.
내려올 것 같아요. 판도님?
네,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어요.
예예예예예예예.
근데 여기 적 많아요. 엄청 많아요.
잠깐만요. Oh my god.
천천히.
어우.
안 돼! 우리 소울님 안 된다. 어, 길막 안 돼요.
아, 잠깐만.
길막 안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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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어, 미안해요.
<laughs> 괜찮?
아.
살리고 싶었다, 진짜.
의사 양반을 살지 못했습니다. 어, 그래도
아,
오케이!
일단 삼 피
어디가, 임마.
저란 돈대는 적을 세 명이나 보낼 수 있습니다.
제, 제, 제 천사, 천사. 나이스, 좋아요.
특성을 선택해라.
아, 괜찮아요. 메디 한 명 죽었는데 세 명 다 따먹었잖아요.
그럼 다시 전장으로 가보자고요.
어? <laughs> 어,
오,
저 왜 이렇게 크롬이 왜 저러지?
겐지님? 아, 우리 겐지 어떡하냐.
<laughs> 예? 팡돌님.
어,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에, 요거, 요거. 루나라. 응, 루나라.
저
어, 네네네.
됐어.
이제 도망갈게요.
아, 팡님.
이제 가면 돼요. 네, 이제 가면 돼요.
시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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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유.
이제 가면 돼요.
어, 잠깐만요. 어, 팡님 때리세요.
아, 잠깐만, 잠깐만. 저 mana가 없는데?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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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어이, 어이, 어이. 아, 어, 안 돼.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이, 괜찮아, 괜찮아.
저 mana가 없어서.
아, 잠깐만요.
다 빼? 응, 응,
어, 잠깐. 안 된다, 이놈아.
응.
안 된다, 안 된다.
어, 어. 아, 그,
이거.
아유, 까비.
아, 아, 투사는, 아, 음.
응, 응, 괜찮아, 괜찮아.
아, 이거 괜찮죠.
음. 빰, 빰.
준비해라, 영웅들이여. 신단이 다시 활성화될 것이다.
칠 분에 이만 이천이면 레이너 치고는 많이 때렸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팡돌님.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제가 레이너는 예전부터 했는데, 예전에는 이 정도 딜을 안 나왔어요. 왜냐면 레이너 돌격병 치고 많이 받았거든요.
음.
뭐랄까, 강화 돌격병? <laughs>
<laughs>
이 돌격병 잡으면 경험치를 더 준다는 말이 많이 있었어요. 어, 어, 왜 나만 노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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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태양과 달의 힘을 찾으. 이 저주화된 세계에
오케이. 쟤도 궁 많이 뺐다.
네.
팡돌이 살짝 백.
아하.
음흠. 오케이. 궁 뺐고 많이.
오케이. 어, 잠깐만. 철 노립니다. <laughs>
어?
아이고. 아, 힐러만 노리면 어떡하냐, 이 사람들아.
천천히.
너무 심려치 마라.
<laughs>
어, 잠만요. 고마워요.
음흠.
아, 잠깐, 나 피, 피가 없다. 니네 쓰고.
어, 이가
<laughs>
<laughs> 피가 없어요.
없어요? 아.
아. 어, 인생.
아, 그러니까 얘들이 저를 계속 노리거든요?
겐지 용검이죠.
모랄레스가 지금 일 순위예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앞으로 갈 수가 없어요, 지금. 꼬챙이도 있지, 루나다도 있지, <laughs> 무다리도 있어서 제가 앞으로 가면 애들이 저한테 불러요, 지금. <laughs> 겐지님, 티티티, 힐 해줄게요.
음흠.
시한부 인생.
<laughs>
아니, 괜찮습니다.
원래 해병이 그렇지.
그래도 약간 레이너 감을 잡은 것 같아요.
아, 원작에서는 오십만 원 주면 그냥 한 방에 없어지는데.
오케이.
<laughs> 진짜, 오요요요요.
어, 손이 여기 오지 마세요. 여기 오지 마세요. 여기 오면 안 돼요.
어, 거기까지 오는데.
여기 오면 안 돼요. 저 있는데 오면 안 돼요.
오.
근데 와사님 속성도 안 좋습니다.
아, 제가, 제가 저기 가면 안 되겠네.
루나나부터, 루나나부터.
여기, 여기, 루나나 먼저. 그 다음에 아우, 그 다음에 아우.
아울레, 아울리에, 아울리에.
예, 아우, 아우.
아, 아울레 궁 뺐어.
오케이. 황돌이, 아우.
아우, 아울리에,
네. 네
아우.
아울리에.
갈 때까지 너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너무 잡고 갑니다. 수고!
튀세요, 튀세요, 튀세요. 괜찮아요.
네네네네.
아, 그래도 한타 했네.
아.
아, 나이스, 나이스.
어.
오, 나이스 샷.
아. 무슨 의미예요? 왜 왜요, 왜요, 왜요?
아, 그래도 좋죠.
누가,
아 누가 짐레 아 여러분 짐레이너 개명합니다. 이김레이너입니다.
<laughs>
아니요, 팡레이너죠. <laughs>
아 확인, 확인. 오케이. 팔레이너인 걸로.
이거 신세를 졌군.
감사합니다.
이김레이너 너무 식상이다. 팡레이너로 갑시다. 오케이, 붙고 더블로 가. <laughs>
오케이 좋습니다.
장눈이 궁 있어요.
네.
아직은 때가 아닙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어.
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좋아요.
잠깐만요. 겐지부터. 아, 아, 안심하세요.
바로 bottom 밟고 준비하시고.
여기, 여기 애들 와요, 애들 와요.
예, 예, 예. 어, 잠깐만요. 궁 킬게요. 팡준이가 때리면 됩니다. 때려, 때려요. 묻고 따지 말고 때리면 됩니다, 지금.
응, 그냥 때려요. 다 때려. 그냥 아무거나 때려요. 황돌이 아무거나.
오케이.
계속 때려, 그냥. 궁 켰으니까 아무거나 때려요.
아우리엘 겁나 때리는 중.
너희의 적들은 쓰러지리라.
오케이. 좋았어요, 방돌이.
오케이.
수고링.
기록 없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일 일 겐지는 뭐 항상 해야죠. 그거 안 하면 섭하지.
어 잘하셨습니다. 다 겐지님이 어그로 끌어주셔 가지고 잡은 거예요.
음. 자, 잠깐만. 아, 저거 방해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아르타니스 노려보죠.
저희는 여기 지키죠?
예, 바로 오세요.
여기 올 것 같으니까.
오케이.
아이고, 가야겠네.
아르타니스 볼게요. 아르타니스? 무조건 아르타니스? 음, 아르타니스 무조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나 뽕 받은 건가? 아 아니죠?
그거, 예, bottom 가시면 돼요.
아니요, 뽕 안 받았어요.
아 오케이.
이게 그 빛나는 거는 그 네 번이나 그 공격하면 마지막 일격인가 아무튼 패시브가 발동돼요.
네.
그러면 추가 피해를 줘요.
음. 아 그거였군요.
네. 레이너가 예전에는 그런 게 없었거든요. 근데 이거 생기니까 레이너가 일 티어가 된 거예요. 지금 너프를 먹었지만요.
아하.
<laughs>
다 부숴버립시다.
네, 이거 먹고 바로 티타죠?
아니요, 그거 하고, 이거 bottom 깨고 공성 먹으면 돼요.
아, 위에 있는 공성이요?
음, 음.
오케이, 오케이.
애들 내려가고 있거든요. 조심하면서 겐지가 좀 시야 좀 봐주세요.
어, 있네요.
어 어떡할까요? 먹을까요?
네, 먹으세요, 먹으세요. 먹으면 돼요.
안 먹으세요.
네, 먹으면 돼요.
제가 밀칠 수는 있어요.
top 미라.
제가 밀 수는 있어도 걱정하지 마세요.
네.
빨리 먹고 튀어요.
확인.
우리 거부터 먹죠, 그러면.
네, 그 다음에 우리 거. 상대 내려가는 중.
오케이, 확인.
음.
오케이.
먹고 bottom 지키면 돼요.
음.
확인. 음, 근데 맞다님 A키, A키 눌러봤는데 뭐가 된다는 건지 모르겠어요.
A키가요?
네, A키를 누르면은 무빙샷이 된다고 하셨는데 A 눌렀는데 뭐가 되는지 모르겠어요.
A가 약간 공격키일걸? 어디? 어, 잠깐만.
나이스! 좋아요.
오오오오.
음.
우리 겐지 죽으면 안 돼요.
음.
양증이야.
우리 겐지 죽으면 안 됩니다.
아, 좌클릭 A 반복이요?
아하.
오케이.
이거 하고.
여기, 여기 애들 온다.
아, 예,
네네.
미드에 애들 셋.
확인.
이게 bottom 투사, 투사까지.
오케이. 그걸
갑니다. bottom
음.
내려갑시다.
갈게요.
지금 공성, 공성이 일을 잘 해내고 있어요.
음.
저거 아우리에밖에
오.
어, 이거 따면 된다.
없거든요. 아우리에 먹읍시다.
이거 따면 되겠다. 음. 아우리엘 보면 돼요.
아우리에 먹어요. 지금 아우리에 잡으면 돼요.
음. 음.
티티.
길막, 길막, 겁나 길막, 겁나 길막.
어, 잠깐만요.
음, 그냥, 그냥 아우리엘만.
그냥 아우리에, 아우리에, 아우리에. 저 괜찮아요.
하고 있어요.
아우리에, 아우리에만, 아우리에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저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laughs> 그렇지, 그렇지.
이 세계의 부활을 가로막는 자들을 모두 불태워라.
앞으로 전진하다가 뒤로 A키 누르면 인페니스타도
아,
음.
빡치게 만들 수 있어.
아,
예, 저희 바, 계속 bottom
확인.
지열대가 필요합니다.
push하면 돼요. 음.
응.
어, <laughs> 소울님, 그렇지, 그렇지. 어, 저.
박년이 잠깐만 수혈만 맞겠습니다. 아,
<laughs>
어? 예. 잠깐만 멈춰서 멈춰봤습니다, 한번.
아, 살겠다.
응.
메딕은 이렇게 해야 힐이 좀 차요. 아, 아우.
적의 요새가 맥없이 무너져 내린다.
아, 겐지님 인사다가 죽지는 말고요. <laughs>
아, 아. 예, 인사 제대로 하고 오신 듯.
아, 확인.
안다 찌롱, 안다 찌롱.
일단 겐지님은 인사 잘하니까 믿고 오겠습니다. 인성이 이거죠.
훌륭한 공격이다, 영웅들.
제가 이거 한류님에게 조금 배워가지고 한 수 배우고 있습니다.
아, 네, 선수님들의 인성과 저는 저의 인성은 무관함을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laughs>
그 힘은 더는 너의 것이 아니다.
어, 잠깐만요. 어, 어, 아, 졸 날리네. 맞고요. 아, 한류님 때리시면 됩니다. 아이고, 때리세요, 그냥. 때려요, 때려요.
음.
나이스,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누나 때려요, 누나나.
루나, 루나.
누나나. 오케이.
나이스, 좋아요.
오케이.
누나, 밀어요, 밀어요.
핵각.
오케이, 오케이.
음.
어, 나 이거까지 찍어본 거 처음인데?
뭐요?
아, 저 레벨 이십까지 간 거 처음이에요, 레이너로.
아, 그래요?
음.
네.
음.
핵각? 저 힐소거든요.
해가, 해가.
예, 힐소라서 저한테 제 곁에 오시면 돼요.
음.
음. 야, 이겼다.
나이스, 나이스.
여러분, 손이, 손이 오실 때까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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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손이 오기 전, 오기 전 빨리.
음? 뭐, 뭐요?
빨리.
저요? 저 이미 못 와요.
핵에 안 나오는 모랄이 있다?
아, 편안.
아,
<laughs> 핵이 안 나오는 모란이 있다.
부들부들. 아이, 그래도 스팀 줬잖아요.
아, 드디어 레이너 처음 이겼다, 드디어.
<laughs> 오.
오! 엠브이피까지.
오!
아,
엠브이피!
아, 여러분. 아, 감사합니다. 너무 좋고요.
드디어 엠브이피지.
아,
아, 역시 해병은
아, 좋다, 좋다.
<laughs>
메딕이 있어야지.
아, 저희 전, 지난번 판 이겼나요? <laughs> 기억이 안 나와가지고.
음? 네?
아, 이겼었어요? 아, 확인. 아, 제가 캐리 못해서 기억이 안 나나.
이겼어요.
아닙니다.
아니요.
<laughs>
<laughs> 그때 잘하셨는데.
아, 그래요?
네.
어, 진짜네. 저, 여러분, 저 레이너도 이 연승 했습니다.
와우.
오.
어, 한, 하나, 둘, 셋. 레이너 한 네 판, 세 판, 네 판 하니까 그래도 좀 알겠네요.
음.
이 승 이 패. 그래도 반반이잖아요. 쏘쏘.
<laughs>
음, 좋아요, 좋아요. 어디.
또, 또. 음, 음,
음, 그러면, 아, 이전 레이너 지금 다섯 판 했으면 할 만큼 했다.
다섯.
그러면은, 어, 하여튼 이제 제 딜러 목록에 레이너가 추가됐습니다.
아,
아, 나이스.
아, 리밍하고 크로미 다음에 레이너에 발라도 있고.
아, 좋고요. 음.